이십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성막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실제로 이제 성막이 지어지는 것은 삼십오 장에서 모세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고 난 이후에 삼십육 장부터 성막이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그 안에 중간, 중간에 등장하게 되어지는 그 공백을 채우고 있는 이야기, 그러니까 삼십이 장과 삼십삼 장, 삼십사 장은 아, 특별한 의의를 좀 갖고 있을 거라고 하는 그 전제 속에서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아, 삼십이 장, 어제 본문이었던 삼십이 장은 그 문제의 발단이 되었던 금송아지 사건이 좀 기록, 기록이 되어 있고요. 아, 이 금송아지 사건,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를 명백하게 아, 범하는 그런 범죄를 지었기 때문에 어, 오늘 어, 어제, 그러니까 어제 본문의 마지막부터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어, 속죄하기 위한 하나님과의 대화가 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죄하시도록 간구하는 장면이 계속 오늘까지, 오늘 본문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뭐 어제 본문의 마지막에서도 언급이 되었지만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사자를 앞서 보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앞서 보낸 사자를 통하여서 그 땅, 그 약속한 땅의 사람들을 쫓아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은 재확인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삼 절이 반전인 거예요. 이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너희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되겠지만 하지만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선언을 지금 하고 계시는 장면이거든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목이 곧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그 가는 여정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게 될까가 걱정이 되셔서 이스라엘 백성과 지금 함께 내가 가지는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한 대로 너희가 그 땅에 이르게 되겠지만 실제로 그 땅으로 나아가는 여정 가운데 내가 너희와 함께 하지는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어, 그 원인이 되어지는 목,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에 관한 하나님의 평가가 등장하고 있는데, 어제 본문 삼십이 장 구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 목은, 목이 곧은, 목이 뻣뻣한 백성에 관한 언급이 가장 먼저 기록이 되고 있거든요. 아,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목이 곧다라고 평가를 하셨냐면 그들이 이제 금송아지를 지어서 하나님을 대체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삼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 그래서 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어, 삼십이 장 구 절에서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라고 이제 평가를 내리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이 곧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후에도 계속, 어, 이 문제, 그러니까 이것이 해결된 것이 아니라 이 백성들이 그러한 백성이기 때문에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또다시 같은 일들이 반복되어질까봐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시게 될까봐 내가 너희와는 함께 올라가지 않을 거야. 아, 그러나 이제 약속은 이루어질 거야 라는 방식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 이것은 굉장히 슬픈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를 좀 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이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이 선언을 듣고 난 이후에 슬퍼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사 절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슬픔의 표현, 슬픔을 표현하는 방식이 자기 몸을 치장하지 않는 것이죠. 치장하지 않고 그 슬픔 가운데 지금 처하게 되는 것이 사 장 사 절인데, 그 이후에 이제 오 절부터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다시 한번 또 다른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아까 얘기했던 이야기가 좀 반복이 되어지는 부분이 시작 부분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에 어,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제 반복되어지게 되어 있어요. 반복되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목이 곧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이들 가운데 거하시면 그들을 진멸하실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일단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의 장신구들을 떼어내라. 일단 일단 장신구를 떼어내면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해 볼게 라고 하는 방식으로 그의, 아, 그의 말씀을 모세에게 좀 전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게 되는 것이 육 절의 기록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아직 그 이스라엘 그 지금 결정을 내리지 않고 결정을 좀 유보하셨지만 먼저 이스라엘 자손에게 왜 장신구를 떼어낼 것에 대해서 요구를 하셨는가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어, 뭐 여러 가지 뭐 학설들이 있지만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금 귀걸이를 떼어내서 그 금송아지를 만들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전에 이제 금송아지를 만들 때 그들이 했던 행위 가운데서 어, 그 금 귀걸이를 다 떼어내서 그거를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의 장식품, 그러니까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왔던 그 장식품을 떼어내서 그것을 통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사실 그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얘기했을 때는 그 예물을 하나님께 바쳐서 그것을 가지고서 성막을 만드는 재료로 사용해야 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모세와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은 뭘 하고 있었냐면 그들의 금 귀고리를 떼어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하나님께서는 뭘 요구하시냐면 장신구를 다 떼어내버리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아, 떼어내는 행위가 아, 실제로 달고 있었던 이 어떤 장신구를 떼어서 또 다른 형상을 만들어내는 여지를 없애버리는 하나님의 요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예를 들면 금, 금귀걸이였지만 이번엔 금팔찌라든가 목걸이라든가 어떤 것들을 가지고서 또 다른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여지를 없애기 위해서 그들의 장신구를 다 제하라. 우선 제하라. 그러고 나면 내가 어떻게 할지 결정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삼십삼 장의 첫 번째 단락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칠 절부터 삼십삼 장의 두 번째 단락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결정은 아직 미정인 상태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어떻게 이스라엘과 이 관계를 계속 끌어가실 것인지가 굉장히 궁금한 상태에서 마주하게 되는 게 두 번째 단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첫 번째 단락에서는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을 거야. 약속은 내가 지켜주지만 그러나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을 거야. 너희와 너희 진 가운데 내가 거하는 순간 너희를 진멸하게 될지도 몰라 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이야기가 되어졌고, 아, 그런데 일단 우선 그러면 한번 너희가 장신구를 다 떼어내 볼래? 그러면 내가 생각 좀 해볼게 라고 하는 것으로 첫 번째 단락이 마무리됐단 말이에요. 아, 우선 두 번째 단락에서 강조가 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모세가 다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특별히 더 강조가 되어집니다. 아, 이스라엘 전체 무리를, 무리가 함께하고 있는 그 공간을 진이라고 부르는데, 아, 그 진은 이스라엘 각자가 장막을, 자신들의 장막을 치고 그 장막에 거하는 방식으로 진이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아, 근데 지금 모세는 이 진 바깥에다가 회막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이 거하고 있는 어떤 그 거주지로부터 일정 거리가 떨어진 위치에다가 회막을 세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막을 어, 세우고 어, 그 회막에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음, 칠 절에 보게 되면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들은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가며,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장소가 회막이 되어지는데 이 회막이 그 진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진 바깥에 놓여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진을 떠나서 이 회막에 들어갈 때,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에 백성은 다 일어나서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 안에 들어갈 때까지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그게 팔 절에 관한 기록이고요. 모세가 회막 안에 들어가게 되면 구름 기둥이 내려와서 회막문에 서게 됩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모세와 말씀을 나누신다라고 하는 것이 구 절의 기록이고요.
어, 하나님이 이때 모세와 대화를 하실 때 어, 굉장히 친밀하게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 것으로 좀 표현되어집니다. 마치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라고 지금 십일 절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구름 기둥이 회막문에 서게 되어지면 이스라엘은 장막문에 서서 계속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게 십 절에 관한 기록인데요. 어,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에 서서 예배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 회막은요, 어, 여호수아가 지켰던 것 같습니다. 모세는 돌아와도 여호수아는 계속 거기에 남아서 이 회막을 지켰다라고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아, 이제 그 회막에서 모세와 여호와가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라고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모세가 하나님께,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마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실 것에 관해서 요구하고 있는 것이 핵심 이슈였습니다. 아, 그래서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셨, 아시나, 아니하시나이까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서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그러니까 모세가 참 지혜롭게 지금 하나님께 얘기하고 있는 것이 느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약속하셨던 것과 그가 하나님과 대화했던 모든 내용들을 통해서 지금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앞서 사자를 보내어 이 모든 것을 예배하겠다고 얘기하셨는데, 모세는 지금 자기와 함께 동행하면서 자기에게 길을 보이고 자기를 인도할 수 있는 사자를 보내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역할을 감당해달라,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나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그러한 은총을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지금 하나님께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얘기를 듣고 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답변을 어떻게 하시냐면, 그 답변이 십사 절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내가 친히 너와 함께 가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와 동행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고, 아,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동행하지 아니할 때에 모세가 느낄 수밖에 없는 불안함과 걱정과 이, 아, 짊어지게 되어진 리더십의 무게를 하나님께서 모세와, 모세와 함께 가시면서 오히려 모세를 쉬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십사 절에서 이야기를 해주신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얘기를 하는 게 십오 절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정말 하나님께서 친히 이렇게 함께 가지 아니하실 거라면 우리를 절대로 이제 올려보내지 마세요, 어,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셔야지만 우리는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표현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십오 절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 가운데서 모세가 계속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간구의 제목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너희와 가-, 함께 갈게 라고 이야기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함께 가지 아니하시거든 우리를 올려보내지 마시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무엇으로 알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십육 절에서 던지는 거예요. 주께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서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것이, 아, 그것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것이니까 하나님이 꼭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과 함께 하기로 결정을, 어, 하셨고, 그래서 십칠 절에서 다시 이야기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라. 그래서 모세가 요구한 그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줄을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함께 함을 통하여서 모세가 요구하는 그 은총을 어떻게 입었는지를 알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또 요구를 하는 거예요. 또 요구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십팔 절인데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전에 말씀을 혹시 기억한다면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시고 그 성막 가운데 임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내가 그 성막 가운데, 내가 영광 가운데 이 성막에 임하게 되어지면 이 성막을 거룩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하나님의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영광으로 임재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되면 영광 가운데 거하시게 될 것이기 때문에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에게 나타내달라, 나에게 보여달라라고 하는 요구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정한 반석에 모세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보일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전체를 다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등만 보여주겠다고 말씀을 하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을 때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그 손으로 덮으셨다가 손을 거둘 때에 그 지나가신 하나님의 등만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아, 명확하게 느끼시겠지만 지금 삼십삼 장, 그러니까 삼십이 장으로부터 삼십삼 장에 이르는 이 여정 가운데서, 어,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중요성이 계속, 아, 강, 반복해서 강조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는 선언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성막에 관한 지침이 굉장히 긴 어, 장에 걸쳐서 모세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 가운데 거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는 상징적인 어떤 요소가 되었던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 성막은 실제로 이스라엘의 진 한가운데 있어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진 가운데 있어야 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이 성막으로 세워지지 못하고 회막으로 어, 지어져서 진 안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 바깥에 세워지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인 회막이 진 안이 아닌 진 바깥에 임시로 지금 세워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안에 거하기를 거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스라엘과 거리감을 두셨냐면 이스라엘이 목이 뻣뻣한 백성이고 목이 곧은 백성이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그러한 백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어가시게 되면 이 이스라엘 진멸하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지금 이스라엘과 거리를 두고 계신 장면으로 어, 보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긴장이 그런 의미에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무엇이 이렇게 거리를 가져오게 되었는가를 계속 묵상하게 되면 그 원인은 이스라엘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치지 않기 위한 오히려 이 거리는 하나님의 배려가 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아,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과의 어떤 거리감을 느낄 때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아닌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먼저 고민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거리감을 느끼게 하셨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우선 이 거리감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처럼 느껴지지만 결국 이 거리감의 원인은 나에게 있기 때문이죠. 내가 먼저 하나님을 거부했기에 이 거부한 나를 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거리감을 좀 두고 계시는 것으로 이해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그럼 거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를 먼저 고민하는 것이 훨씬 더 맞는 순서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시 정리하면 하나님과 나의 사이에 무언가 거리감이 느껴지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개입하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마치 제삼자와 같이 다루신다. 그러니까 누군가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시지만 나의 하나님처럼 느껴지지 아니할 때 우리가 먼저 고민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다루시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 원인 가운데 분명히 내가 먼저 하나님께 거부, 하나님, 하나님을 거부하며 거리를 두었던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하나님을 거부했을까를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 나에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하는 그 계산이 내 안에 깔려있는 것이 분명할 것이고요. 또 하나 우리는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항상 그 자리에 계실 거라고 하는 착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미지는 내가 잠시 떠났다가 돌아와도 언제나 늘 그 자리에 계실 것이라고 하는 이 착각 속에 우리는 하나님을 쉽게 떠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잠깐 하나님 내가 떠났다가 나중에 돌아올게요 라고 하는 이야기 속에서 얼마든지 내 마음대로 하고 있다가 나는 언제든지 회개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어라고 하는 굉장히 교만한 착각 가운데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성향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돌아왔는데 그 자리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질문이 오늘 이 본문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어진 질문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하나님, 그러니까 모세와 같은 태도를 하나님께 보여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라고 하더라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가 무엇인지 보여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와 하지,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은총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 절박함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간구하는 모습을 우리가 우리의 오늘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해서 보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하나님의 임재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이유를 오늘 본문은 보여준다는 것이죠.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우선순위, 지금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줄게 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라고 하는 이 모세의 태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메시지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내가 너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줄게. 그러나 내가 너와 함께 하지는 않을 거야. 내가 너의 이 지금 간구를 다 들어줄게. 그러나 나는 너와 함께하지 아니할 거야. 지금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되어질 때에 그때 우리가 느끼게 되는 긴장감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이 해결되어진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단 한 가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 것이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길을 보여주시고 내가 은총을 받은 자라고 하는 사실을 세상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오늘을 보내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다른 어떤 이슈들 이것을 다 내려놓고 가장 먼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라고 하는 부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실 때에 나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십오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마음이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동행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아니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과 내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와 영과, 영과 함께 오늘을 걸어가는 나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간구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